자, 오늘도 제가 하나님 말씀을 나누게 되어 참 기쁩니다. 여러분, 좋은 걸 나누면 참 기뻐요. 예. 제가 요즘 뭐 그 짬짬이로 이 목공을 해서 예, 사람들에게 또 도마도 선물하고 뭐 이러면 사람들이 좋아해서 아, 저도, 저도 참 좋아요. 아, 오늘 아침에 한 자매는 와가지고 자기가 텃밭이 당첨되었다고 그 텃밭에 심는 그 이야기를 오랫동안 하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그, 그거를, 그 감사한 거를 나누면서, 그래서 내가 텃밭에서 어, 채소가 자라면은 <laughs> 나눠 먹을게요. <laughs> 벌써 이제 아직 나눌, 나눌 이 삭도 안 났는데 씨도 안 뿌렸는데 벌써 어, 나눌 것을 기-, 이제 기대하면서, 아, 나누는 것, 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상적으로는 이 나눔의 기쁨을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부모, 부모들은 자식에게 뭘 주고 싶어 하잖아요. 예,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매일 매 순간 줍니다. 여러분, 만약 해가 없으면 어떻게 됐어요? 땅에서 나무도 자라지 않고 식물도 자라지 않고 이러면 어떻게 이, 이 이제 지구가 이 소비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해를 주시고 비를 주셔서 땅이 자라게 합니다. 이제 외적으로 그러는데 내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일 말씀을 주셔요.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 말씀 때문에 온 거예요. 아, 저는 이 말씀을 나누는, 분배하는 그 특권을 주신 걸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글쎄요, 뭐 대통령의 비서, 왕의 뭐 비서나 서기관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예, 저는 그보다 제 이 자리가 참으로 좋은 것 같고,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 에스더의 그 금식을 가지고, 어, 에스더 전체를 한번 돌아보면서 아, 우리가, 아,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금식기도, 어, 언제 금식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금, 금식해 보셨어요? 금식기도 해 보셨습니까? 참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어, 종교적으로 이제 금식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네, 의무적으로. 그 지금 아, 이 에스더서에 나오는 이 부림절에 금식하는 정통 유대인들이 들어 있습니다. 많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날에는 이제 그 모르드개와 유대 민족을 위해서 금식했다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들이 진짜 금식을 해야 될 날이 있어요. 어, 사도행전 이십육 장인가요? 그러면 금식하는 절기 그랬는데 그 금식한 절기가 뭐냐면 욤 키푸르 데이, 아, 욤 키푸르 대속죄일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금식을 합니다.
성경에서 금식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오는데 시편에, 시편에 보면은 내가 금식했다, 뭐 기도했다, 이 이야기. 간절한 기도를 할 때 우리가 금식을 합니다. 다윗도 간절한 기도, 그러니까 시편에 뭐 자기가 금식했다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아, 그 사무엘서에 보면은, 아, 열왕기서인가요? 어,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을 했는데 밧세바와 관계하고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아파서 죽게 됐어요. 그래서 에, 다윗이 금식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죽고 나니까 다윗이 금식을 하지 않고 옷을 차려입고 음, 어, 머리에 기름을 발랐습니다. 그래서 어, 그의 신하들이 아, 왕이여 왜 아이가 죽었는데 금식을 하지 않고 그렇습니까? 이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뜻이 이미 결정이 났는데 내가 금식한들 뭘 하겠냐. 아이가 죽기 전에는 내가 금식함으로 말미암아 혹시 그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 싶어서 금식했다. 어, 여러분 다윗이 어, 금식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한 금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 금식, 여러분 기도, 음, 여러분 기도가 응답이 됩니까? 음. 여러분 기도 응답 받아본 적 있어요? 여러분 응답이 되든 안 되든 여러분 기도하는 거는 굉장히 참 거룩한 거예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라도 한다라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아, 뭐 어떤 사람들은 화가 나거나 그러면요, 활복 자살해버리잖아요. <laughs> 내가 지난번에요, 그 우리 반 어디서 어떤 사람이 아, 차를 몰고 가다가 상대방 운전사에게 자기가 잘못이 없었는데 아주 모욕, 모욕을 당했어요. 어떤 여자가. 그래서 이, 사, 이 여자가 그 모욕을 참지를 못하고 그냥 <laughs> 뛰어내려서 죽어버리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 그 동영상으로 다 나온 거예요. 어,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 화를 다스릴 수 없, 없어서 이 죽는데, 우리가 화가 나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 <laughs> <laughs> 성경 찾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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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우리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왜 복받은 사람이냐 이라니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게 놀라운 사람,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는 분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 어제도 어, 아, 아랫네요. 아래 저녁에도 우리 아이들과 이제 기도하면서 물어봤어요. 만약에 내 기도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요, 아, 복받은 민족이에요. 뭐 이스라엘이 이러쿵 저러쿵 뭐 많이 비난도 하고, 아, 지금 팔레스타인 뭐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있고, 아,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정부가 아, 그 보수, 극보수가 다수당이 되어 가지고 이 이제 그 뭐 이스라엘의 법을 다 보수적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요. 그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계속 데모를 하고 그냥 고속도로를 점거하고 계속 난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 볼 때, 야, 이게 다수당 된 게 잘한 것만 아니다. 이 다수당이 교만해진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이 다수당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힘이 있으면 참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민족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보면 이 민족이 교만하고 우상숭배함으로 팔려가기도 하고 나라 자체가 멸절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붙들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있다가 없어졌는데 여러분 이천 년 만에 다시 생겨서 나라를 다시 결성하고 자기 언어를 다시 만든 이 나라가 있습니까? 세상에 없습니다. 그는 이 백성의 위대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물이, 선물이 자기 백성들을 위한 거예요. 에스더 이야기도 이 이야기의 한, 한 선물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스더 이 모르드개나 뭐 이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뭐를 귀중하게 여겼냐? 하나님의 약속과 생명을 귀히 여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예, 또 우리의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예, 제 평생에 제가 스물두 살에 예수 믿어서 지금 벌써 한 사십 년 가까이 예, 교회를 왔다 갔다, 예, 그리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의 기도를 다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제가 뭐 금식을 하면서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게 그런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종교적으로 저도 금식을 해보기는 했습니다만, 제가 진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아, 금식하며 하나님 이 기도를 우리를 들려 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 아우슈비츠, 그 이제 나치 독일에 팔려가면서 어, 그 자기의 그 이웃들이 죽어가면서 총에 그냥 즉사하는 우리 봤는데 그, 그들이 얼마나 금식하며 기도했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그때는 그냥 묵묵히 참으셨어요. 왜 그랬을까? 그분들은 개인적인 자기 기도가 응답이 안 됐잖아요. 왜 그랬을까? 그것도 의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었지 않았지만 그 민족은 아, 살려놨잖아요. 그들이 수용소에서 억울하게 죽었지만, 잘은 모르겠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억울하게 죽어가는 사람을 보면서 나도 억울하게 죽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마 천국 갈 준비를 했지 않을까. 예. 여러분, 우리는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죽을지 모릅니다. 어, 이제 우리 어머니는 연세가 많으셔서 잘 들리지도 않고 이제 의사소통이 점점 어렵습니다. 예. 이제 그렇지만 젊을 때 그 기억은 가, 가지고 있는데, 예, 하나님이 우리의 예, 그 우리가 천국 가서 우리의 기억력을 다시 되살릴 그날이 온다고 저는 믿거든요. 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그 저질렀던 모든 죄들은 다 용서를 해 주신다는 걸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용서받은 그 기억 가지고 그 영생을 한다라는 그, 그런 그림을 저는 개인적으로 구원으로 영생으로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음. 이게 에스, 에스더를 읽는 그 민족, 우리가 에스더를 읽으면서 아, 기도 응답이 되구나. 하나님이 생명을 사랑하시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그 기도 응답에 받는 날을 기념하자 해서 부림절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팔 장에 보면요, 자, 팔 장에요. 부림절이 뭐냐 나옵니다. 팔 장에, 음, 아, 구 장에 나오죠. 음, 아.
예, 구 장에 나, 나오는데, 예, 부림절이 왜 부림절이냐면 푸르라는 그 소위 말하는 주사위 같은 건데 날을 정할 때 던지는 하나의 그 도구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lot라고 할 수 있죠. 제비라고 할 수 있죠. 그 제비 이름이 푸르인데 그, 그 푸르를 던져서 아달월, 이스라엘 원력으로 십이월 십삼일에 유대인을 죽이자고 결정한 그 날을 정했는데 그 날을 기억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들이 푸르라고 했는데 그 후대의 사람들이 그냥 모르드개와 모르드개가 뭐라고 했냐면 이 푸르 이날 부림절 이날을 십이월 십삼일 이날을 하루만 지킬 것이 아니라 우리가 두, 두 날을 지켜서 명절로 하자 이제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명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여호와의 명절은 아니에요. 자기들의 민족이 후대에 발생한 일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준 것을 기도, 기념하면서 두 날을 지킨 것. 푸르는 단수인데 푸림은 복수예요. 그래서 푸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에 푸림절은 <laughs> 뭐냐, 푸림에 절을 붙였다라는 이야기예요. 광복, 예, 광복인데 광복절 <laughs> 이렇게 붙인 것은 삼 일인데 삼일절 붙인 것처럼 우리말에는 푸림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 푸림절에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네 가지가 있답니다. 첫 번째, 에스더를 읽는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에스더가 여호와라는 이름은 없지만 이스라엘에서요 굉장히 많이 읽혀지는 책이라는 거예요. 예, 에스더를 읽고 또 하나는 뭐라 여기 나오는데, 예, 축제를 하는 축제를 자기들끼리 축제를 하는. 지금 지금요 그 이 재미있게 이 사람들 문화를 만들었는데 하만을 잡는 그런 게임들을 한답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하만의 복장을 하고 그 해서 막 그 나가면 사람들이 그 하만을 막 때리고 뭐 그런 재미있는, 그러니까 아, 미국에서 유래된 할로윈 축제 같은 축제를 이 푸림절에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푸림절 음악이 굉장하고요. 아, 죽여라만 하면서 막 그 소리 지르고 막 애들 있잖아요. 소리 나는 그 꽹과리 같은 거, 북 같은 거 막 치고 그러면 지금도 굉장히 축제를 굉장히 즐기고 어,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예, 서로 선물을 해라. 어, 자기들끼리 선물을 주고받는 것. 또 한 가지는 뭐냐? 네 번째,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구제하라 이거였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명절이, 이 사람들의 명절이 단순히 자기들을 위한 명절이 아니라 누구를? 가난한 자들에게도 명절을 주는 이런 풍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살려, 살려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때 항상 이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이며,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선물하는 것을, 감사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민족이 아직까지 여호와 하나님이 보낸 그 고난의 종은 아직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사람들이 읽고도 무슨 말인지는 몰라요. 과연 메시아가 이런 모습으로 와야 될 것이냐? 예. 여러분, 메시아는요, 와서 죽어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사랑이 뭔지 아세요? 가장 큰 사랑이 나에게, 나에게 내가 가장 귀한 것을 내놓는 게 가장 큰 사랑이에요. 그게 뭐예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 했는데 죽는 겁니다. 여러분, 메시아는 왜 오냐 이 땅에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러 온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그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마치 자기가 자식들을 위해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그런 부모님들 많이 봤습니다. 시골에서요. 그냥 자기는 못 먹고 못 입어도 도시에 있는 그 아들 며느리 오면 바리바리 사주는 그런 <laughs> 모습들을 제가 이웃에서 많이 봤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일을 하러 왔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진짜 또 필요할 때 금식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는 것이 축복인 줄 여러분 아시고, 아, 메시아의 그 고난을 따라, 아, 여러분 메시아도 사십 일 금식했죠. 예. 죽음을 앞두고 금식할 수, 뭐 금식하지 않았겠습니까? 메시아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어, 금식하다가 죽는 어, 그날을 제가 기대하며 또 하나님이 저의 앞날을 또 어떻게 인도하실지 저는 어, 압니다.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이다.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 자식들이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내게 복을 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의 복을 알 수가 없습니다. 받는 자만이 아는 것입니다. 아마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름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이름 가운데 한 이름이 되어야 되고, 우리도 계속해서 영적인 자녀를 낳고 육적인 자녀를 낳아서 그, 그 이름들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기를 소망하는 진짜 복된 영생을 받은 천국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놀라운 유산